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테라, 루나 이 점 영에 관해 다양하게 전해드릴 최신 이슈가 나와 현 상황 브리핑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장의 대이변을 일으킨 테라, 루나의 대폭락 사태가 끝나고 이제는 기존 루나는 클래식으로 새로 나올 루나 이 점 영이 그냥 루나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시세 또한 다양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새로 나온 루나 또한 좋지 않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한 첫 번째 소식을 보자면 제목부터 암울하다는 생각이 들죠. 루나 이 점 영이 열흘 새 구십 퍼센트가 폭락하고 씨이오는 잠수라고 합니다. 권 대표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루나 이 점 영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이용자 질문에 답변을 남기기도 했지만 트위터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었죠. 루나 이 점 영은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한 개당 십칠 점 팔 달러의 외국 주요 거래소에 상장됐고 상장 직후 십구 점 오사 달러까지 올랐지만 지난달 삼십일 일 이후 별다른 반등 없이 계단식 하락을 계속해왔습니다. 이런 흐름을 보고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에서는 루나 이 점 영도 실패할 것으로 보면서 루나 삼 점 영이 조만간 나올 것이라거나 루나 이 점 영 가격이 급락하자 권 대표가 트위터 계정을 비공개로 돌렸다는 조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지금은 권 대표의 트위터가 다시 활성화되면서 의혹은 일부 가라앉았습니다. 이에 권 대표는 곧 언론과 소통하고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와 관련 그는 최근 테라폼랩스는 테라 이 점 영과 depegging 이후 생태계 개발자들의 집을 마련해주기 위해 집중하고 있다. 하지만 최근 언론을 통해 잘못된 정보와 허위 사실이 확산되는 것을 목격했고 이를 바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약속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그는 테라폼랩스는 테라 이 점 영 네트워크를 계속해서 지원하고 구축에 참여할 예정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테라 이 점 영이 테라폼랩스 주도 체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테라 이 점 영의 신규 루나 airdrop 취득을 포기했고 모든 결정은 커뮤니티가 내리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테라 이 점 영 생태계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어필하고 있지만 시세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모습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더욱 욕먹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더불어 이런 루나의 대폭락 사태를 겪고 시장에서 하나 둘씩 관련 규제안을 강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국의 금융중심인 뉴욕주는 코인 발행 업체에 대한 감독을 강화하기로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 업체는 지급준비금을 완전히 갖추고 이를 투자자들에게 교환해 줄 수 있어야 한다. 지급준비금은 코인 발행 업체의 보유 자산과 구분돼야 한다. 는 내용 등을 담긴 지침을 만들기도 하면서 규정을 발표하고 또한 이뿐만 아니라 코인 발행 업체들은 독립된 공인 회계사로부터 매월 감사를 받아 그 결과를 당국에 제출해야 하는 등의 여러 규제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뉴욕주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금감원에서도 제이의 루나 사태를 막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는 십삼 일 여의도 국회에서 가상자산 시장 공정성 회복과 투자자 보호를 주제로 당정 간담회가 열리고 주요 가상자산 거래소 대표들까지 참석해서 가상자산 거래소의 공정성 회복을 위한 방안을 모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이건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적절한 규제안은 안전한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겠으나 적절한 규제안에 넘어서면 탈중앙화라는 타이틀이 중심인 코인 시장에서 더 이상 탈중앙화가 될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적당한 선의 규제안 정도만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각국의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은 앞으로의 시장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시장 파악 후 한 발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실 겁니다. 어찌됐건 지금 테라 루나 사태는 기존 폭락 후 사태 수습도 없이 이 점 영이 바로 나와버렸기 때문에 아직도 각지에서 소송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도 테라의 권 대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에스이씨가 테라 마케팅 과정에서 테라폼랩스가 소비자 보호법을 위반했는지 수사하고 있고, 이 사안에 정통한 관계자를 인용해 SEC 법률관들이 테라폼랩스가 증권 투자 상품과 관련한 규정을 어겼는지 살펴보고 있다고 설명했는데, 일반인과 달리 전문기관의 조사가 시작했으니 테라폼랩스와 권 대표에게 큰 압박이 될 것이라 권 대표도 이젠 더 이상 마음대로 날뛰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여기까지 현재 루나의 움직임과 관련 시장의 동향 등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투자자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질문인 이 코인 매수해도 될까요? 물어보신 분들도 많은데, 루나 이 점 영은 저희 채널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바 있지만 단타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들과 airdrop 매도자 등등을 포함하여 투기에 가까운 투자를 하시는 분들 또한 많을 겁니다. 지금처럼 폭락하다가 또 다시 한번 상승 곡선을 그려줄 가능성 또한 매우 많지만 그 상승 곡선 어디에서 진입하고 빠질 것인지가 도박에 가깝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들어가기 굉장히 어려운 코인입니다. 더불어 시장 외적으로도 기록적인 물가 상승을 기록하면서 인플레이션 역시 심화되고 있어 대장주인 비트코인부터 큰 힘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관망을 추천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금일 브리핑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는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